안녕하세요. 오늘은 신현리에 위치한 타운하우스형 단독주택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소재지는 오포읍 신현리에 위치해 있고요. 대지는 삼백십사 제곱미터 구십오 평, 도로는 사십삼 제곱미터 십삼 평, 총 백칠 평 정도 되겠습니다. 건축 연면적은 이백십사 제곱미터 육십오 평, 일 층 바닥 면적은 육십육 점 일 제곱미터 이십 평 되겠습니다. 방은 네 개 되어 있고요. 욕실수 네 개, 멀티룸 공간은 별도로 나와 있습니다. 지상 삼 층, 지하 일 층 구조이고요. 거실 기준으로 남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난방 취사는 엘피지와 전기가 사용되고요. 총 주차 대수는 한 대로 선이 되어 있지만 두 대 정도 가능하십니다. 지금 준공이 완료되어서 입주는 바로 가능하십니다. 용도 지역으로는 주거형 성장관리지역, 생산관리지역에 해당하고요. 주 구조는 철근 콘크리트 구조입니다. 매물 특징으로는 LPG 벌크와 상수도, 개별 정화조가 사용되었고요. 각방 멀티 시스템 에어컨, 주방 냉장 냉동 김치 냉장고, 멀티룸에 냉장 냉동고 설치되어 있습니다. 지적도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제가 설명드릴 전원주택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주변으로는 현재 전부 전원주택이 형성되어 있습니다. 앞에 보시는 답으로 되어 있는 지역 역시 곧 준공 예정입니다. 보시는 것처럼 육 미터 이상 큰 도로 확보되어 있어 주차와 이동이 굉장히 편리하게 되어 있습니다. 토지 이용 규제 확인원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위치는 빨간 동그라미로 되어 있고요. 생산관리지역, 성장관리지역, 주거형에 해당됩니다. 면적은 삼백십사 제곱미터, 말씀드린 것처럼 준공이 완료되어 대로 되어 있습니다. 지도로 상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린 전원주택의 위치는 여기에 위치해 있고요. 버스 정류장은 오백칠십구 미터로 자차 이 분, 도보 팔 분 소요됩니다. 초등학교는 일 점 일 킬로미터로 자차 사 분 소요 예상되고요. 중학교는 일 점 사 킬로미터로 자차 오 분 소요 예상됩니다. 고등학교는 삼 점 육 킬로미터로 자차 십일 분 소요 예상됩니다. 서현역까지는 오 점 사 킬로미터로 자차 십오 분, 판교 아이씨까지는 칠 점 육 킬로미터로 자차 십칠 분 소요 예상됩니다.
자차로 육 분 정도면 모든 편의시설 및 병의원을 이용할 수 있는 지역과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생활하시기에 전혀 불편함이 없도록 되어 있습니다. 지금까지 설명드린 단독주택의 가격은 십이억으로 되어 있고요. 별도 문의 바랍니다. 그럼 현장으로 이동하겠습니다. 현장 도로에 나와 있습니다. 육 미터 이상 도로 넓게 확보되어 있고요. 건물 외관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주차선이 지금 한 대 되어 있는데요. 두 대 정도 가능하시게 되어 있고요. 징크 마감과 벽돌 대리석으로 외관이 처리되어 있습니다. 주차장 앞쪽에 수전도 설치가 되어 있어서 앞마당 청소에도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현관 입구 포치 처리되어 있고요. 두 단 석재 계단으로 되어 있습니다. 강화문과 방범 시스템 처리되어 있습니다. 앞마당으로 가는 길입니다. 가기 전에 역시 석재로 마감되어 있어 깔끔하게 이동하실 수 있고요. 외관에 씨씨티비가 많이 설치되어 있어 보안에도 신경을 많이 쓰셨습니다. 앞마당은 잔디와 화강암으로 디딤돌 설치되어 있습니다. 옆마당과의 경계는 철제 펜스로 되어 있습니다. 나지막한 산과 잘 어울려져 자연의 경치를 느끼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앞마당 역시 수전 깔끔하게 설치되어 있고요. 조경수들이 예쁘게 심어져 있습니다. 네, 마당에서 본 외관의 모습입니다. 거실에서 나오게 되면 데크로 연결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실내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전실 모습입니다. 바닥 포세린 처리되어 있고요. 키 큰 신발장 네 칸 역시 띄움 시공 처리되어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설치되어 있고요. 위에 보시면 방범 씨씨티비를 통해서 외부 모습을 보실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거실 바닥 역시 화이트 톤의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어서 상당히 깔끔하고 고급스러운 느낌을 주고 있습니다. 일 층은 방과 욕실, 거실과 주방으로 되어 있는데요. 거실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은 전면 큰 창도 있지만 좌측에도 창문이 설치되어 상당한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벽면은 도장 마감되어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습니다. 거실 문을 통해서 아까 보셨던 외부의 데크로 이동하겠습니다. 데크를 통해서 외부로 나오시면 나지막한 가을 산과 함께 마음까지 탁 트이게 해주는 것 같습니다. 그럼 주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주방은 보시는 것처럼 굉장히 큰 디귿자 구조로 되어 있고요. 싱크대 앞에 큰 창 역시 개방감을 주고 있습니다. 수납 공간 역시 여유롭게 확보되어 있습니다. 광파 오븐렌지, 식기세척기 들어가 있고요. 엘지 디오스 삼 구 인덕션과 후드 멋스럽게 되어 있습니다. 사각 깊은 싱크볼, 말씀드렸던 에스케이 매직 식기세척기 되어 있습니다. 엘지 제품의 냉장고, 냉동고, 김치 냉장고 설치되어 있고요. 다용도실 보여드리겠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 화이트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 단차 시공되어 있고요. 세탁기 건조기 사용하실 수 있도록 수도 시설되어 있습니다.
일 층 공용 욕실로 이동하겠습니다. 공용 욕실 역시 바닥이 그레이톤의 포세린 타일로 되어 있고요. 사각형의 심플한 해바라기 수전, 그레이톤 테두리에 깔끔한 거울 예쁘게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일 층 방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일 층 방이지만 보통 안방 크기 정도 사이즈 나오고 있습니다. 방에서 바라보는 앞마당의 모습이 상당히 이쁩니다. 이 층으로 올라가기 전에 멀티룸 공간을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일 층에서 보면 지층이 되지만 밖에서 보면 역시 멀티룸 공간도 일 층으로 환하게 되어 있어서 외부에서 보시게 되면 일 층 공간이 됩니다. 창고 공간과 욕실, 멀티룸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네, 공용 욕실입니다. 역시 그레이톤으로 통일감 주고 있고 세련된 느낌으로 마무리되어 있습니다. 네, 멀티룸 공간은 와인이나 차를 드시면서 담소를 나누실 수 있도록 냉장고, 냉동고, 수납 공간, 싱크볼까지 완벽한 주방을 갖추고 있습니다. 개인 영화관으로 사용하시기에도 완벽한 공간이 되겠습니다. 멀티룸에서 역시 외부로 나갈 수 있도록 되어 있는데요. 굉장히 큰 테라스 공간을 갖고 있습니다. 네, 역시 조경도 잘 되어 있고요. 야외에서 골프를 치시기에도 충분한 공간이 나와 있습니다. 네, 그럼 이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층 마스터룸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이 층 마스터룸은 일반 마스터룸의 두 배 정도로 상당히 크게 나와 있고요. 역시 가을 정취를 느끼기에 충분히 아름다운 창과 좌측 창문 되어 있어 개방감 상당히 넓게 나와 있습니다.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를 통해서 드레스룸으로 이동하겠습니다. 네, 드레스룸은 보시는 것처럼 엘지 스타일러 설치되어 있고요. 여덟 칸의 큰 시스템장 설치되어 있습니다. 안방 욕실 보겠습니다. 역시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처리되어 있고요. 건식으로 쓰실 수 있도록 세면대, 수납장 깔끔하게 되어 있습니다. 환기창 마무리되어 있고요. 안에는 욕조가 되어 있습니다. 네, 이 층 다른 공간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 층 바닥은 강마로 처리되어 있습니다. 공용 욕실 역시 그레이톤으로 깔끔하게 마무리되어 있고요. 샤워 부스와 해바라기 수전 고급스럽게 마감되어 있습니다. 단차 시공되어 있고 조금 더 짙은 그레이톤이 사용되었습니다. 개방감 확보하실 수 있도록 이 층 복도에는 큰 창이 있습니다. 이 층 두 번째 방입니다. 네, 두 번째 방 역시 상당히 큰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네, 삼 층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삼 층을 올라오시면 밖에 베란다로 나갈 수 있는 문이 나와 있습니다.
삼 층 베란다 옆으로는 보일러실이 있는데요. 굉장히 큰 공간 확보되어 있고 수전 설치되어 있어서 청소나 정리에 용이하시도록 되어 있습니다. 네, 삼 층 공용욕실입니다. 삼 층에 상당히 큰 방이 배치되어 있습니다. 역시 창을 통해서 나갈 수 있는 굉장히 큰 베란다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지금 보신 주택의 단지는 전부 남향으로 배치되어 있습니다. 공간을 이백 퍼센트 이상 활용했다는 느낌이 들 정도로 모든 공간 남김없이 굉장히 큰 공간들 확보하고 야무지게 구성되어 있는 집이었습니다. 저는 다른 현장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